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일단 편의성 개편이 좀 된 것 같고요. 우리가 기대했던 건 이건 아니죠. 어, 쿠크세이튼 헬과, 어, 또 우리 선물. 선물이 뭐였더라? 여러분과 함께 만든 로스트아크. 와우. 전설 카드팩, 전선팩 두 장과 페온 백삼십이 개 따로따로 주네요. 요렇게 주고, 저는 오늘 전선팩 두 장을 줘서 세구빛 오너가 됩니다. 저도. 나이스. 오호호. 우와, 뭐야 이거. 오, 개 이쁜데? 자, 봅시다. 탈 것. 이게 모코코 보드나 이런 것들은 사실 그냥 초록색이 근본이긴 하거든요. 저는 근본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초록색이 근본이지. 어? 이것도 기본 모코코가 이게 기본 아닙니까? 이건가? 기본이?
다이노 갖고 싶었는데 다이노까지 주네요. 맞지 이거? 공룡, 공룡 아바타. 나 이게 없거든. 개꿀이구만. 룩만 보겠습니다 일단.